처음부터 금을 뭐 엄청 잘 알았던 건 당연히 아니에요. 저도 2018년쯤에 주식 투자를 한참 하다가 그때 뭐 경제위기 온다 이런 뉴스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경제위기? 경제위기 오면 뭘 사야 되지? 저도 그때 똑같이 안전자산이 금이랑 달러니까 그럼 금 한번 공부해보자 라는 정말 단순한 생각으로 금을 공부했거든요. 근데 참 재밌는 게 뭐냐면 그 당시에 제가 막 유튜브도 보고 블로그도 보고 뭐 그랬는데 금에 대한 정보가 생각보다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나마 있는 정보들 중에 잘 맞지 않는 것들도 되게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뭐 금리가 오르면 이자나 배당을 주지 않는 금 가격은 내려간다 라고 했는데 지난 50년의 가격 데이터, 뭐 더 길게 가서 100년의 가격 데이터를 두고 보면 잘 안 맞거든요. 예, 완전히 틀린 얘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 것처럼 왜 사람들이 알고 있는 통념과 금에 대한 실제 정보가 이렇게 다를까? 그게 너무 재밌어서 저는 이제 100편이 넘는 해외 논문과 그다음에 제가 직접 연구하고 검증하고 분석한 그런 것들을 차곡차곡 차곡 쌓아나가다 보니까 확실하게 깨달았습니다. 지금은 경제위기가 올 거라서 금을 사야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곧 금의 슈퍼 사이클이 오는구나 라는 걸 깨달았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대학생이었거든요. 또 자본이 별로 없으니까 그때부터 진짜 그 알바로 번 돈의 거의 90% 이상을 다 저축으로 해서 정확히 2019년 7월이었어요. 그때 딱 시그널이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어렵게 열심히 모은 그 1,000만 원 전 재산을 뭐 지금 생각하면 되게 보잘것없는 돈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그 당시 저의 전 재산을 이제 금으로 투자하면서 지금까지도 돈만 생기면 다 금으로 바꿔놓고, 예, 그렇게 하고 있는 이유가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금이라는 자산이 되게 처음 배울 때는 어려운 것 같지만 그래도 다른 자산들에 비해서는 훨씬 쉬워요. 그리고 그런 추세도 되게 길고 분명하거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시그널들도 정말 확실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배워두면 나 진짜 죽을 때까지 써먹을 수 있을 정도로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다. 다만 그게 세상에 잘 안 알려져서 그렇다. 그래서 너무 홍보 같지만 그런 모든 제가 6년 동안 제가 공부하고 분석하고 검증한 모든 것들을 꽉 짜내서 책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가 이 짧은 1시간 뭐 2시간 정도 시간 동안 전부 다 알려드리고 싶지만 그러기에는 이 시간이 되게 짧았어요. 그래서 책 한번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